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오버워치 투가 등장하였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께 키리코 소개하는 영상, 리뷰 영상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좌클릭 먼저 볼게요. 자, 치유의 부적, 치유의 힘이 깃든 부적을 날립니다. 부적은 대상 아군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. 유도탄 같은 것 같은데 이게 아! 그러니까 처음에 지정이 되면 이분이 어디로 움직이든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벽 뒤로 바로 넘어가 보세요. 발사할 테니까. 유도되면서 이렇게 간 것 같거든. 어, 이거 봐, 이거 봐. 이런 식으로 그냥 어 처음에 발사된 거는 이런 식으로 따라간다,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. 근데 생각보다 힐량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 것 같아서 어 메인 힐러는 안 될 것 같고. 자, 그리고 우클릭 한번 보겠습니다. 치명타 피해가 높은 쿠나이를 던집니다. 수리검을 던지는 건데, 자, 우클릭. 오! 어, 피 몇 다시죠? 개 많이 다는 것 같은데 이거 힐러 치고? 잠깐만, 배때지 때려볼까? 아, 차이가 <gasps> 피 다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. 차이가 굉장히 높아요. 에임 좋으신 분들은 이 우클릭으로 재미 좀 많이 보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시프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프트 순보. 아군에게 즉시 순간이동합니다. 아군에게 순간이동. 하나, 둘, 셋. 아, 요렇게. <laughs> 어, 이거 좋은데? 잠깐만, 그럼 이 시프트를 이용해서 상대팀 뒤쪽으로 접근해가지고 이렇게 우클릭으로 머리통 쏘고 암살한 다음에 암살 성공했으면 바로 뒤로 이렇게 빠. 어, 뭐야! 벽도 통과돼! 와, 벽도 통과돼요! 야, 이거 제가 여러분들 옛날에도 이 얘기를 했었어요. 힐러가 재밌어야 된다, 딜러 같은 힐러여야 된다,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진짜 딜러 같은 힐러지, 그죠? 네, 대답 대답. <laughs> 그죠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어, 정화의 방울, 방울, 방울을 던져 아군을 일시적으로 모든 피해에 면역이 되게 만들고, 아, 무적, 무적이고, 그 다음에 대부분의 해로운 효과들을 정화합니다. 자, 하나로 두세 대 정도 때리시고 힐 밴 던져주세요. Go 던져주시면 이걸로 풀, 아, 풀리네요. 와, 힐 밴 이렇게 풀립니다. 이렇게 풀리면 이제 우리 팀한테 힐해주면 되겠죠? 그리고 아나 죽이고 이런 느낌. 죽이자마자 팀 뒤로 이렇게 빼고. 와, 너무 좋은데요? 여러분, 그리고 이게 제일 사기인 게 뭔지 알아? 우클릭 이렇게 쏘고 장전할 때 모션 봐봐. 개멋있지? 장전할 때 모션이 와, 개멋있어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어, 개멋있어요. 이거 진짜 보는 맛 죽여요. 자, 그리고 다음 궁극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극기. 자, 궁극기 이름이 여우길이고요. 아군은 길 위에 있는 동안 이동속도와 공격속도가 증가하고 재사용 대기시간이 빨리 감소합니다. 하나, 둘, 셋, 궁 씁니다. 과연 이동속도가 <laughs> 어, 완전 빠르죠? 완전 빠르죠? 이런 느낌이고, 이게 이동속도뿐만 아니라 공격속도도 빨라져요. 공격속도도. 이거 보세요. 수리검 던지는 속도 보세요. 개빠르죠? 와, 개사기인데 수리검 던지는 속도? 뭐야? 와, 공격속도도 빨라지고 재사용 대기시간도 쿨 타임도 되게 감소가 돼요. 몇 퍼 감소하는지 아세요 혹시? 아, 세 배! 쿨 타임 세 배 감소? 미쳤네. 개사기네 그냥 궁. <laughs> 자, 키리코였고요. 이제 패시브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, 키리코는 참고로 겐지처럼 한조처럼 벽을 이렇게 탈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벽을 탈 수가 있고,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치유되는 패시브도 있네요. 자, 이상 키리코였고요. 간만에 재밌는 영웅 나온 것 같아요. 네, 진짜 좋습니다. 재밌는 영웅 나온 것 같고, 키리코 실험 영상 할 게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걸로. 그럼 모두 안녕, 바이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혹시나 싶어서 아나 수면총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던져 쏴주세요. 오! 와! 와, 잠깐만! 아나 수면총이 되네?